자, 안녕하세요. 탑코리아 레저팩토리입니다. 오늘은 어, 스날러 무더운 날씨에도 출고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옵션 장착은 완료했고요. 어, 지금 거의 풀옵션이라 보셔도 됩니다. 이게 엘이디 라이트, 네, 하고 그 다음에 skid plate, 네, plate, 태살에 어, front 가방, 네, rear 가방, 그리고 기름통까지. 예, 지금 거의 풀옵션으로. 아, 또 하나 빠졌네요. 예, hub space. 예, hub space. 예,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고객분이 기다리고 계시고요. 어, 다섯 시까지 출고를 원하셔서 일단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차량에 싣고 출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고를 위해서 바이크도 다 지금 실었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면서 주유도 할 거고요. 일단은 현재 이제 잘 실었나 한번 최종적으로 확인하고 뭐 날아갈 건 없는가 지금 확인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안전운전.